안녕하세요 여러분, 삐우입니다. 돌아온 뷰템 정산 시간입니다. 이사 온 집에서 어떤 배경으로 잡을지는 아직 못 정했어요. 근데 지금 깔끔하고 멀쩡해 보이고 좀 밝고 한 데가 이 방이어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촬영을 해보려고 해요. 앞으로 좀 집도 정리하고 꾸미고 하면서 더 예쁜 배경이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1년 동안 제가 진짜 진짜 잘 썼던 진짜 진짜 추천할 만한 제품까지 좀 모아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빠르게 또 들어가 보실까요? 첫 번째, P 립앤치크 블러리 푸딩팟 블러셔인데요. 요거 친구한테 추천받아서 쓰기 시작했는데 컬러가 너무 예쁜 거예요. 쿨 톤들 겨울에 무조건 이거 쓰세요. 제형은 되게 폭신폭신한 무슨 쉬폰 같은 뭐 이렇게 밀리거나 뭉치거나 이런 거 없이 이렇게 잘 발리거든요. 쿨 톤이신 분들 이거 바르면 얼굴이 진짜 뽀얘 보이는? 지금도 제가 요거 발라놓은 상태인데 좀 진하게 한번 발라볼게요. 지금 보이죠? 이 핑크핑크한 거. 너무 예뻐. 그리고 약간 보송하게 마무리되다 보니까 안 예쁜 번들거림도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아주 아주 요즘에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렇다고 너무 건조해서 막 화장이 떠 보이거나 이런 것도 없고 완전 만족이야. 그래서 다른 컬러도 되게 다양하게 나와 있으니까 본인한테 맞는 컬러 한번 사용해보시기를 추천. 완전 강추. 그 다음은 아비브 선크림 3종. 이거는 올해 잘 쓴 템. 제가 선크림에 좀 예민해서 좀 유명하다 한 제품들도 눈시림 때문에 실패했던 경험이 꽤 많은데 이 아비브 요 라인 눈시림이 일절 없다. 파란색은 화장하기 전에 이렇게 로션처럼 엄청 가볍게 흡수되는 뭐 바른 것 같지도 않은 느낌으로 마무리가 돼서 이거는 화장하기 전에 잘 썼고요. 뭔가 선크림만 바르고 나가고 싶다. 저는 보통 그렇게 많이 나가니까 그럴 때 이 두 가지를 선택적으로 썼는데요. 일단 녹색은 여름에 유분감 뿜뿜 할 때 그거를 보송하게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서 진짜 진짜 잘 썼어요. 살짝 녹색빛을 띠고 있는 톤업 선크림이거든요. 바르면은 처음엔 되게 하얀데 시간이 지나면은 이렇게 자연스러워져. 근데 얼굴만 동 뜨는 게 싫어서 저는 거의 요 목까지 같이 바르거든요. 그럼 되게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돼. 세 개 중에 사실 이걸 제일 좋아하긴 해. 근데 약간의 단점은 제 피부 컨디션이 안 좋을 때, 붉은기가 많이 올라와 있을 때 이걸 쓰면은 그 붉은기가 좀 더 도드라져 보이는 거야. 그래서 얼굴 좀 지저분해 보일 때는 제가 이 컬러를 썼어요. 이거는 약간 CC크림 같은 느낌. 살짝의 톤 커버가 되면서 붉은기 살짝 잡아주면서. 그래서 이거는 저희 엄마가 되게 좋아합니다. <laughs> 이렇게 보기에는 좀 하얀 기가 있어 보이지만 막상 얘를 바르면은 살짝 베이지 톤이 돌면서 은은하게 커버되면서 선크림 기능까지 갖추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오늘도 저 이거 바른 거거든요. 이거 바르고 블러셔 한 건데 시간이 지나면 얼굴 좀 번들번들거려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바르고 그 위에 꼭 파우더로 마무리를 해주거든요. 이 세 가지 제품을 올해 번갈아 가면서 진짜 잘 썼어요. 연말까지 버티고 그래! 내가 올해 너네 잘 썼다 한 게 요 아비브 요 라인입니다. Good! 자, 그리고 다음 유시몰 치약인데요. 제가 올해 이거 세 통째 쓰고 있는데 이게 처음 쓸 때는 사실 잘 모른다고 이가 하얘지는지 어쩐지. 근데 안 쓰면은 느껴진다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여행 갈 때도 이걸 챙겨갔잖아요. 이제 여행 갈 때도 얘를 챙겨 다녀야 하는 지경에 이르는 거야. 이거의 단점을 제가 옆구리 터져서 새어나오는 거라고 그때 불평을 좀 했었는데 그 약간 요령이 생긴 것 같아. 처음 쓸 때는 뭣도 모르고 막 여기서도 짜고 옆에서도 누르고 막 아무 데서나 막 눌러 썼단 말이야. 우리 평소에 치약 쓰듯이. 근데 그렇게 쓰니까 터진 것 같아. 그래서 두 번째는 제가 되게 조심스럽게 이 밑에서부터 눌러서 쓰기 시작을 했고 그 치약 짜는 돌돌돌 짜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껴가지고 아주 예쁘게 썼더니 터짐 없이 끝까지 썼다. 패키지도 예뻐서 인테리어적인 효과도 있거든요. 화장실에서. 선물용으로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옷으로 넘어가 볼까요? 일단 첫 번째가 요거 자라에서 요번에 득템한 이 퍼 자켓입니다. 일단 제가 자라에서 아우터는 웬만하면 안 사요. 근데 이 제품이 가격 대비 퀄리티가 그렇게 떨어져 보이지 않아서 제가 get한 거거든요. 싼 티가 안 나. 우리 이모 할머니가 입을 것 같은 밍크 같은 요런. 그리고 얘가 reversible이거든요. 안에 좀 야들야들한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어서 얘를 뒤집어 입을 수가 있는데 하여튼 착용감이 뭔가 빳빳하지 않고 되게 유연해서 요거 잘 입겠다 했거든요. 내가 벌써 한 3번, 4번은 입고 나갔다 온 아우터예요. 너무 잘 산 것 같아. 아, 근데 저는 사이즈를 라지로 좀 넉넉하게 구매를 했어요. 일부러 좀 툭툭 편하게 입고 싶어서. 버튼으로 오픈 클로징하는 스타일이고 지퍼 같은 거 없고 일체 뭐 다른 디테일들이 없고 털로만 이루어져 있는데 이 털 퀄리티도 not bad. 이렇게 보면은 헤어감이 짧은 거랑 긴 거랑 같이 있거든요. 이 느낌이 좀 고급스럽더라고. 진짜 진짜 잘 입었다. 근데 내가 왜 뒤집어 안 입냐 보여드릴게요. 뒤집으면 어떤지. 여러분이 보기에도 뒤집어 입을 일은 없을 것 같죠? 응. 없어? 뒤집어 입을 일은. 그 세일할 때도 그렇고 뭔가 온라인은 금방금방 빠져. 근데 오프라인에는 남아있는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온라인이 품절이라면 오프라인을 한번 노려보셔라. 그 다음 또 아우터인데요. OIOI 저 속초 여행 룩으로 입었던 무스탕 자켓인데요. 인조 가죽치고 퀄리티가 제법 좋습니다. 보면은 얼룩얼룩한 이런 빈티지한 브라운 컬러가 괜찮다. 이거 되게 멋쟁이 무스탕이거든요. 이렇게요. 쫑쫑쫑쫑쫑. 브라운 컬러도 예쁘게 나왔고 이 안에 양털 퀄리티도 not bad고 두께감도 괜찮고 길이도 짧지 않아가지고 안에 뭘 입어도 다 무난무난하게 받쳐주는 그런 자켓이더라고. 저도 무스탕을 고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진짜 가죽이 아니다 보니까 어떤 소재를 쓰느냐에 따라 퀄리티가 천차만별로 나뉘잖아요. 근데 이 제품 오 괜찮다. 여러분한테 추천할 만하다 한 무스탕이었어요. 컬러가 진짜 매력적이야. 이거 자체는 두꺼워서 따뜻할 것 같은데 이 소매 통도 넓고 밑에도 좀 널널해가지고 바람이 좀 숭숭숭 들어오긴 한다. 그래서 안에를 잘 껴입어줘야지 덜 춥다. 이렇게 깃 세웠을 때도 괜찮지 않아요? 이거 멋있지 않아? 이거 예쁘더라고. 아우터 자체가 좀 뿌꾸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이너에 최대한 힘을 빼서 입어주는 게 과하지 않게 멋이 나는 스타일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전 추리닝하고도 잘 입고 있답니다. <laughs> 이쯤 되면은 언니 그래서 안에 입은 티셔츠는 뭔데요? 하고 물어볼만 하죠. 그리고 또 자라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쇼츠에서 소개했잖아요. 이거 괜찮다고. 그래서 전 샀어요. 차콜이랑 블랙 두 컬러 구매했습니다. 그 티셔츠는 제가 소재 괜찮은 것들로만 골라오잖아요. 자라에서. 골지 소재고요. 터치감 괜찮고 뭔가 좀 유연한 소재예요. 스판기 이렇게 좋고. 아니 여러분, 영상을 실컷 찍어놨는데 그 중간부터 오디오가 날아간 거예요. 왜지? 혼자 열심히 쫄쫄쫄쫄 떠들었는데 오디오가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마이크가 갑자기 중간에 꺼졌나 봐. 그래서 그 사실을 아침에 알아채고 다시 <laughs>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스토리는 나름대로 어제랑 똑같이 입어봤는데 얼굴 상태가 지금 좀 그렇죠? 예, 일어난 지 얼마 안 되는 뭐 시작해볼까요? 그 이후로는 신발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좀 바닥에서 진행을 할게요. 짜라란! 와플티! 이거 입었더니 쇼츠에서도 인스타에서도 어디 거냐고 많이 물어보셨는데 러스틱클럽이라는 브랜드의 브라운 와플티인데요. 디테일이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이렇게 넥라인에 빈티지하게 찢어져 있는 것도 마음에 들고 그리고 오버로크를 아이보리 색으로 쭉 쳐놓은 게 너무 예뻤어요. 앞에서 보면은 암홀 오버로크밖에 안 보이지만 뒤에서 보면 진짜 예쁘거든. 이렇게 팔에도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공홈 보니까 컬러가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아요. 브라운이랑 그레이였나? 저는 이 컬러가 더 마음에 들었다. 왜냐? 요즘 브라운에 완전 빠져있기 때문에.
여기. 이거 옆에서 봤을 때도 여기가 예쁘잖아, 이게. 그리고 소매도 시보리가 짧고 되게 그지 같은 이 마감이 마음에 들었다. 제 추리닝 많이 입고 다니는데 추리닝에다 그냥 툭툭 입고 동네 나가기에도 좋고 좋다. <laughs> 좋다 좋아 좋다 좋아. 요 근래에 와플티를 정말 많이 입고 예쁘면 사고 이러고 있는데요. 이 특유의 뭐랄까 cozy한 감성이 좋아요. 아직 근데 세탁은 저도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더 해질지는 모르겠지만 해져도 해진 맛으로 빈티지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다. 제가 여러분 티셔츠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올해 입은 티셔츠 중에 하나만 소개를 하고 하나만 추천을 해야 된다면 Y잭 티셔츠. 진짜 Y잭 제가 극찬을 하잖아요. 기본 티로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무지 티인데요. 제가 이 Y잭 만나기 전까지는 유니클로 크루넥을 입었는데 유니클로 크루넥은 그 넥라인이 좀 두껍게 빠져서 특유의 캐주얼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 Y잭은 너무 그렇게 넥이 두껍지도 않고 너무 여기가 막 이렇게 도드라지지 않아가지고 좀 더 자연스럽게 전체적으로 어울리는 마무리다. 핏도 예쁘고 소재? 소재 진짜 좋아요, 이거. 진짜 소재 좋고 너무 빳빳하지 않고 너무 후들후들하지 않고 중간 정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Y잭 라인은 이거 슬림 핏 요거랑 그리고 U-neck 깊게 파인 좀 더 슬림 핏이 있어요. 그거 좀 여성스럽고 lovely하게 <laughs> 연출하기 좋거든요. 소매도 이렇게 짧아가지고 그거. 근데 오늘 이거만 보여드릴게요. 옷 갈아입으면서 막간을 이용해서 헤어밴드 어떻게 하냐고 또 물어보시는 댓글이 있어서 진짜 별거 없지만 한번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미나수 제품이고 좀 후들후들하고 도톰한 소재예요. 그냥 이렇게 하는 건데 이제 저는 할 때 뭘 생각하느냐, 이 이마를 얼마나 가릴 거냐, 그게 좀 전체적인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반 정도 가린다. 좀 더 스포티하고 캐주얼하고 힙한 느낌? 근데 이마를 좀 다 보이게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하면 좀 clean girl, 깔끔, 어디 유기농 마켓 같은 데 가서 장 보는 젊은 언니 같은 느낌? 아주 살짝 더 feminine하게 마무리가 되는 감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hip girl, 이렇게 하면 clean girl. <laughs> 제 생각이에요. 저는 그렇게 때에 따라서 연출을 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Y잭 반팔 티셔츠 좀 보세요. 정말 정말 기본 기본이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핏이 나옵니다. 이게 완전 핏하지도 그렇다고 너무 벙벙하지도 기장이 너무 길지도 너무 짧지도 않은 정말 적당한 금을 잡을 데가 없는 반팔이에요.
기본 티를 입을 것이다 하면은 찾는 게 이 반팔입니다. 이 Y잭이 컬러도 되게 다양하고 핏도 되게 다양하니까 맞는 티셔츠 한번 try 해보셔라. 아, 다음은 이제 제가 신발을 몇 가지 소개를 할 거예요. 신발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거든요. 와, 신발 많네 이번 달. 근데 그중에 하나는 나 올해 이거 되게 만족스러웠어 한 거 하나. 그리고 세 개는 최근에 구매한 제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제가 삿포로 갈 때 부츠 하나를 장만했는데 생각보다 만족스러워서 소개를 할게요. 이누이트들이 신을 것 같은 마니토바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이게 리얼 레더예요. 여기도 리얼 퍼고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가 일단 디자인적으로 너무 유니크하잖아요. 이거 비즈 장식 봐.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레이 스웨이드라는 컬러 소재도 마음에 들었고 여기에 또 다른 소재로 털레이를 넣어준 것도 여기 안에도 당연히 양털로 따뜻하게 처리가 되어 있는데 무엇보다 방수가 된다 그래서 제일 혹했어요. 제가 삿포로 갈 때 신발 안 젖는 걸로 가져가야 되는데 라는 고민이 컸거든요. 눈이 들어가서 안에가 좀 젖는 건 어쩔 수 없었지만 이 위에가 확실히 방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되게 잘 신었다. 근데 이 신발의 단점! 일단 첫 번째, 오른발 왼발이 없어요. 그냥 아무렇게나 신어도 되는 신발이야. 그래서 이거 되게 재밌다 하면서 개의치 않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신으니까 오른발 왼발이 있어야만 하는데 없으니까 이상하더라고. 이게 이런 신발이거든요. 너무 귀여워요. 일단 디자인은. 이 발볼이 이렇게 얄쌍하게 나온 애들 많이 없거든요. 털신 중에선. 그래서 크게 예뻤어. 예뻤는데 오른발 왼발이 없으니까 걸을 때 내가 되게 팔자로 걷는 기분이 들어요. 그냥 이렇게 좀 신발 발이 좀 이렇게 벌어지는 느낌이 나. 좀 왜일까 싶은 부분이고 하나 아쉬운 거는 밑창이 너무 얇아. 밑창이 너무 얇아서 오래 걸으면 발바닥이 아프고 밑에 한기가 그대로 발바닥에 느껴지더라고. 털은 있지만 바닥에 찬기가 그대로 느껴진다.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웠다. 밑창을 좀 두껍게 만들어주시지. 블랙 그레이가 있고 기장도 이렇게 짧은 게 있고 좀 긴 게 있어요. 혹시 아직도 털신 정착 못하신 분들은 이 마니토바라는 브랜드 한번 보셔라. 그 다음은 자라 세일할 때 제가 부츠를 또 하나 득템을 했습니다. 자라 신발 진짜 괜찮은 거 많거든요. 인조가죽 말고 리얼 레더 라인에서. 그래서 저는 세일할 때는 꼭 신발을 먼저 봐요. domestic 브랜드의 그 감성, 디자인이 있고 자라는 또 해외 브랜드다 보니까 유럽 감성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저는 자라 부츠 그중에 뾰족코를 많이 눈여겨서 보는 편인데 이번에도 역시나 뾰족코가 몇 가지 눈에 들어왔고 사실 처음에 장바구니에 신발만 한 5개가 들어있었는데 그것들을 다 사려고 하니까 <laughs> 100만 원이 넘더라고. 그래서 어휴, 정신 차려 주야. 그래서 다 거르고 걸러서 브라운, 스웨이드, 부츠를 샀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카우보이 느낌이 살짝 나는 뾰족코. 이 굽도 너무 높지 않아서 좋았어. 보통 이런 뾰족코들은 굽이 좀 많이 높게 나오는데 얘가 딱 적당하니 요만하고 이게 20만 원인데 원래 정상가가 10만 원 초반대? 너무 잘 사지 않았어요? 뾰족코를 선호하는 이유는 스커트에 매치를 해도 뭔가 엣지 있는 마무리감이 예쁘고 와이드 팬츠에다가 툭 신어주면 그 쿨한 느낌 있잖아. 저는 그게 좋거든요. 스웨이드로는 밝은 베이지가 하나 있는데 이런 컬러도 있으면은 예쁘겠더라고요. 구겨서 연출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좀 더 러프한 느낌으로 아니면 그냥 이렇게 올려서 연출할 수도 있고. 모셔라. 자라? 괜찮다. 오케이? 뭐 하세요? 뭐 하시는데요? 다음은 일본에서 노스페이스를 들렸거든요. 짠, 짠, 짠. 발을 엄청 혹사시킨 이후에 편하게 갈아 신으면 좋을 것 같은 신발? 되게 납작하고 이렇게 구겨 신을 수도 있게 되어 있고 이 위에가 플리스 소재거든요. 이 앞에는 고무, 여기까지 쭉 고무. 데일리하게 신기 좋겠다 신어서 구매했는데 진짜 요즘에 이사 오고 나서 물론 신발장 정리가 안 된 것도 있긴 하지만 저 이 신발만 계속 신고 나가거든요. 그냥 막 신고 다니기 편해요. 와이드한 팬츠에 신어도 예쁘고 추리닝에 신어도 예쁘고 그 외에 다른 데는 안 신어봤고. 제가 발볼이 넓은 편인데 넓은 발볼을 아주 편안하고 여유롭게 감싸주고 편해요. 와이드 팬츠 아래로 툭 떨어졌을 때 모양도 예쁘고 살짝 전체가 다 보이는 느낌으로 신어도 예쁘고 옆모습도 괜찮고 국내에는 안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본 노스페이스 매장이나 해외 배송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장점이자 단점은 여기가 플리스 소재라 겨울에 따뜻하게 신기 좋다. 봄, 여름에는 신기가 어렵다. 최근에 구매한 제품들을 좀 자랑을 해봤고요. 그 마지막은 1년 동안 신은 것 중에 이거 추천하고 싶다 했던 그거. 짜라란. 이거를 제가 올 봄이야? 여름이야? 신기 시작을 했는데 진짜 신을수록 이 신발이 예쁘더라고요. 처음에 이 신발 봤을 때는 좀 디자인이 좀 자기 주장이 강하다. 근데 아니야. 이 무늬가 볼수록 포인트가 확실히 되고 생각보다 코디랑 어우러졌을 때 그렇게 과하지가 않더라고. 지금 가까이 보시면은 이 안에 무늬가 있고 그 위로 방충망 같은 <laughs> 메쉬, 이거 뭐라 그래? 방충망이 하나 덧대져 있어요. 그래서 어느 각도에서 보느냐에 따라 이 스카치 무늬가 잘 보이고 안 보이고 그래요. 그냥 검정 신발 신는 것보다 포인트를 살려줄 때가 있었고 착화감이 진짜 너무 편해요. 운동할 때, 등산 갈 때, 뭐 러닝할 때, 집 앞에 잠깐 걸어 나갈 때도 이 신발을 많이 신었어요. 너무 쿠션감이 막 말랑말랑하지 않고 적당히 하드하면서 말랑하면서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신었을 때 쉐입도 예쁘고 키높이 효과도 있고 해서 되게 되게 잘 신었다. 이 방충망은 있지만 여기 뚫려있는 게 아니거든. 메쉬가 아니야. 메쉬는 여기만이야. 그러니까 비가 와도 여기 스미질 않는 거야. 비 올 때 운동하는 사람들한테 괜찮은 신발이다. 핏이 예쁘더라고. 나 마음에 들었잖아, 이거. 예쁘지 않아요? 예뻐! 검정 운동화 그냥 새까만 거보다 이거 신었을 때 은은하게 포인트 살려주는 느낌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올해 내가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운동화예요. 이런 디자인이 또 없어. 유니크해, 이거. 아마 마르고 닳을 때까지 두고두고 신을 것 같아요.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날이 흐린 거야? 이상하네. 킬까요? 끌까요? 킬까요? 그래, 키자. 모자 타임입니다. <laughs> 갑자기 산발이 돼서 돌아왔죠? 자라에서 이번에는 모자를 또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 무늬에 꽂혔나 봐. 얘는 매장에서 샀고 얘는 온라인으로 샀어요. 얇은 애들로 한번 사봤어요. 요새는 또 이런 애들을 많이 쓰더라고요. 근데 이런 애들은 얼굴이 조그매 보이기가 좀 쉽지가 않아. 그쵸? 그래서 좀 희마리가 없는 애들로 선택하는 게 핵심이란 말이야. 희마리가 없는 애들로 골라왔는데요. 일단 비니를 쓸 때 옆광대를 가려서 쓰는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얘는 푹 눌러 쓰는 게 아니라 살짝 여기가 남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귀엽더라고. 옆에서 봤을 때도. 그쵸? 브라운 무언가 입었을 때나 아니면 그냥 아이보리 무언가 입었을 때 위에가 좀 밋밋하다고 느낄 때 이거 하나 같이 써주면 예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귀여웠는데 왜 후회하느냐, 이 앞에 꽃자수가 매장에서 써볼 때는 못 느꼈는데 집에서 쓰니까 깔깔깔깔 이마가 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앞머리를 이렇게 다 내리고 써야 될 것 같아. 얘는 너무 따가워서 좀 지저분한 스타일, 그냥 진짜 툭툭 막 쓴 것 같은 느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연출을 하면은 귀여워. 근데 많이 안 쓸 것 같아서 그렇지. 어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뭘 입으면 좋을까? 이 위에다가 이렇게 어때요? 좀 밑에를 영한 스타일로 가야 내가 이거를 의도적으로 꽃무늬를 썼다.
그 테무 쇼핑 중독이잖아요, 제가. 그래서 올해 테무에서 산 것들을 쑥 훑어보면서 뭐가 가장 만족스러웠나, 하나만 꼽아야 된다면 뭘까 고민을 해봤거든요. 저는 이거예요. 러그를 샀어요. 몇 달 전에. 내 발 매트이면서 앙뚜의 화장실 매트로 겸해서 쓰고 있는데 너무 괜찮은 거야. 무엇이 괜찮냐? 이게 와플처럼 구멍이 송송송 뚫려 있다 보니까 앙뚜가 화장실 나올 때 그 모래들이 요 사이사이로 들어가요. 막 사방으로 날리는 게 좀 덜해, 잡혀. 그 모래가 구멍구멍으로 들어가니까 내가 이 위를 밟아도 모래가 딱히 안 밟히는 거야. 여기 숨숨집에 모래가 다 숨어 있는 거지. 그래서 하루에 한두 번씩 이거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앙뚜 화장실에 그대로 통통통통 옆으로 해서 털면은 모래가 툴툴툴툴 떨어져요. 그럼 다시 앞에다가 깔아주면 되는 거야. 이 뒷면은 미끄럼 방지도 되거든요. 그래서 화장실에 놓아도 너무 괜찮다. 두 개를 더 주문하면서 사이즈도 이거보다 좀 큰 걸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그거 기다리고 있는데 그 화장실 발수건 겸 완전 추천! 이게 고양이 발매트 아니더라도 화장실 매트로 괜찮아요. 물 흡수도 잘 되고 구멍구멍이 있다 보니까 여기다 이렇게 발을 이렇게 문지르잖아? 그럼 먼지들이 이 구멍 사이로 들어가가지고 발이 좀 깨끗하게 뽀송하게 이렇게 나올 수 있는 <laughs> 그런 제품이다. 자, 이렇게 12월 뷰템 정산 소개를 해봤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 2025년 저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 애정하는 말들, 댓글들, 표현들 많이 많이 해주셔서 늘 제가 힘을 얻고 으쌰으쌰 해올 수 있었어요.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같이 옷 잘 입는 방법 여러분하고 고민하고 공유할 건데요. 그 외에도 좀 다양한 영상들로 좀 더 여러분한테 가까이 다가가려고 해요, 내년엔. 여러분 올해 열심히 달려오셨을 텐데 정말 고생 많으셨고 2026년도 늘 응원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꼭 저랑 함께 해주셔야 돼요. 같이 으쌰으쌰 화이팅 넘치게 살아봅시다. 2026년 화이팅! <laughs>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년에 봐요. 안녕! <laughs>